어, 누군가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, 화날 때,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. 정말 신기하게도 그걸 쓰고 일, 이 주 안에 그 일이 해결됐어요.
문제가 해결된 건지 어, 둘 다.
문제도 해결되고 마음도 해결됐어요.
우와, 신기한 것 같아요.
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오늘은 음, 살면서 우리가 늘 겪을 수 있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냐면 어, 누군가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때, 화날 때, 열받을 때, 내지는 빡칠 때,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. 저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. 제가 인간관계를 함에 있어서 어, 그럴 만한 관계는 최대한 전 좀 배제하는 편이긴 한데, 그러더라도 그런 일이 있어요. 드물게라도. 올해 한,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. 그래도 되게 적은 편이죠. 근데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음, 오랜 인간관계 중에서도 한 사람이 저한테 이제 스트레스를 주는 원인이 한 명 있어요. 근데 늘 그렇지는 않고 가끔 그래요. 가끔. 사람이 이렇잖아요. 내가 이 사람한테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는 사실은 나 때문에 받는 거예요. 내 마음대로 얘가 안 해주니까. <laughs> 그리고 내 마음을 얘가 몰라주니까. 이거거든요. 근데 몰라도 너무 모를 때 막 답답하거든요. 이게 뻔한데, 이렇게 이게 뻔한 건데, 내가 봤을 땐 뻔한데 이 사람은 그걸 모르고 계속 시행착오하고 있을 때 막 옆에서 보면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환장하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가 자식들 볼 때 아마 그런 거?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, 막 저렇게 해야 된다 하기도 하고, 그러다가 이제 아, 그런 얘기 하지 말아야지 그냥 딱 가만히 있다가도 한 번씩 이제 치밀어 오르죠. 그럴 때 그거 말고 이제 뭐 그거 말고는 저는 딱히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뭐 이렇게 불편함은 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. 예전에 본 내용인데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 사람한테 편지를 써요. 제 편지 쓴 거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이거 이름이 있기 때문에 내용만 조금 알려드린다면, 내가 너한테 늘 아쉬운 것이 있다. 첫 번째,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원하는 것에 더 관심이 있어야 해. 내가 얻고 싶은 것에만 관심이 있고 상대의 관심사에는 관심이 없으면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어려워. 그리고 상대가 원하는 것을 말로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주는 게 좋지. 음, 너의 돈이 중요하면 상대의 돈도 그만큼 중요하다. 음, 라는 뭐 내용으로, 요 좀 개인적인 내용이라서 이런 게 있었고, 올해 딱 두 번 썼어요. 또 하나는 삼월 사일에 쓴 거네요. 누구누구야, 나는 말했다시피 다른 무엇도 아니고 네가 좀 더 잘 되길 바래서 뭐 이런 거라는 거. 그 내용이 첫 번째 썼던 건 엄청 길었어요.
어우.
근데 이렇게 두, 올해 두 번 썼거든요. 근데 이 두 번 쓴 거를 보내진 않았어요. 그 책에 그런 내용이 써 있었어요. 편지를 쓰고 보내지 않고 책상에 넣어둔다.
근데 그 참 신기하게도 첫 번째 삼월인가 그때 썼던 그 편지를 보내지 않았는데, 요새 뭐 카톡으로 보내니까 카톡으로 안 보냈는데, 정말 신기하게도 그걸 쓰고 일, 이 주 안에 그 일이 해결됐어요. 그 사람의 인간관계가.
어,
그리고 지금 두 번째 편지는 어제 썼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것도 제가 보면 음, 머지않아 해결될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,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막 서, 서로 관계가 불편하잖아요. 말로 하면 거칠어지거든요. 그리고 열받고 목소리 커지고, 근데 심하면 하나 더 나오잖아요. <laughs> 근데 쓰면 그런 말은 잘 안 쓰게 돼요. 한번 내 마음이 한번 다운이 돼요. 그러니까 톤 다운이 된다고 할까나? 그렇게 되고 나서 좀 더 내 입장만 쓰지 않고 상대방 입장도 좀 헤아리게 돼요. 그리고 쓰고 나면 뭐가 좋냐면 막 열받아 있던 게 일단 마음도 가라앉아요. 내용을 쓸 때도 쓰고 나서 또 한번 그렇게 돼요. 그리고 이걸 보내면 아무리 내가 내용을 잘 쓰고 하더라도 받으면 그 사람이 또 좀 누구나 자기 보고 틀렸다고 하는 건 싫어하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이 받으면 또 좀 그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그냥 넣어두고 내 마음이 이제 두 단계 정도 다운되고 나면 그 사람과의 관계도 저는 훨씬 나아지더라고요. 말씀하세요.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삼월 달에 보내지 않으신 편지를 쓰고 이 주 뒤에 괜찮아지셨다고 하셨잖아요.
음.
근데 그게 문제가 해결된 건지 어, 둘 다 괜찮아요.
문제도 해결되고 마음도 해결됐어요.
우와, 신기한 것 같아요.
네. 근데 이거는 저는 이렇게 한 지는 몇 년 안 됐거든요. 근데 물론 이렇게 해서 다 해결되진 않아요. 다 해결되지 않고 계속 불편한 상태로 있기도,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일단 우리 본인들 마음이 편해져요. 훨씬 더 이전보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그럴 정도의 인간관계가 돼야 그것도 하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죠. 근데 이 방법 저는 참 괜찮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질문 있습니까?
잘 들었습니다.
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최근에는 꼭, 어, 어, 그리고 영상도 제가 그때그때마다 캡처해놓고 순차적으로 찍고 있으니까요. 궁금하신 부분 댓글이랑 댓글로 쓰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